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을 늘 사랑하시고 인도해 주셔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죄악 때문에 늘 연약한 모습으로 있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지 못한 그 모습으로 늘 있었지만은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그 연약한 부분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함을 베풀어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 앞에만 영광 돌리며 세상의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난날에 우리의 잘못을 다시금 되새김질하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성령 안에서 새로워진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모습으로 내 모습을 드러내 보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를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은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 필요에 따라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모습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올 한 해도 살아가는 모든 삶이 우리의 삶이 광야와 같은 그러한 모습으로 있지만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세움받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달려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불평과 불만을 내세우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놀라운 것들을 바라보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게 하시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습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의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풍성한 교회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 풍성한 교회는 우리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교회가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식구들은 하나님의 말씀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는 교회가 되도록 하나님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우신 주의 사자를 붙들어 주시고 늘 성령 하나님께서 허락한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나누며 복을 빌 수 있도록, 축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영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금년 한 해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허락한 양무리들과 더불어 기쁨과 즐거움이 있게 해주시며 행복한 목회 생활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협력하는 모든 성도들이 같은 마음을 품게 하시고 같은 생각을 갖게 하시고 같은 그 마음 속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섬기는 모습이 더욱더 강해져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회가 추구하고 바라고 나가는 딕식스 사역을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일에서 힘쓰고 애쓰는 그 모든 심령들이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 해주시고, 특별히 교사로 또 리더로 수고하는 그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그 일들을 이루기에 부족함이 없는 모습으로 서갈 수 있으며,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께 허락한 복을 마음껏 나눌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시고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세우신 주의 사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됩니다. 그 말씀이 능력 있게 해주시고 우리의 마음속에서 많은 열매들이 맺힐 수 있는 복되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예배를 수종드는 모든 심령들에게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수종이 될 수 있도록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온전히 하나님 앞에만 영광 돌리는 예배가 되기를 바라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